에토파시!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시작해볼 거예요. 자, 자, 이번 뭐가 달라졌죠? 자, 여기 가스 막 그런데 제가 제가 영상을 몇 개 날려먹어가지고 지금 못하는데, 여기 양들도 있고 내가 막 잡아가지고 여기 다 놨어요. 그래가지고 번식을 해서 이렇게 키웠고요. 또 여기 댕댕이 댕댕이 있었고 여기 아르마딜로 자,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 넣어놨어요. 어, 아르마딜로. 여기 원래 말도 있었거든요. 근데 크리퍼가 터뜨려가지고 이거 싹 다 날아갔어요. 여기 안에 보면 네, 말 있어요. 여기 나무도 있고 제가 인챈트 이거 해놨고요. 엄청 힘들었거든요. 여기 여기 아! 응? 밭! 밭 여기도 꾸며놨고 뭐 그래서 그리고 여기 파시하우스 일 호를 지었는데 나뭇잎 하우스라고 여기 바닥에 물이 있어요. 물? 여기 들어가 보면 여기 다 보이는데 지금 비가 오면 물이 새요. 그래서 좀 단점인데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여기로 올라가면 여기 담장이 있어요. 그래서 못 넘어가요. 어. 그래서 여기 있고 ghast, 이 ghast 제가 여기 넣어가지고 마른 ghast 저번에 얻었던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얻어서 여기 ghast 부활시켜서 했고, 응? 응? 아, 여기 ghast 날아다닐 수 있기는 한데 단점이 너무 느려요. 아우 답답해. 아우 느려. 아우 아우 느려. 대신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어요. 어. 문 닫. 오, 성공! 자, 오늘 여기 보이는 유리판 있잖아요. 여기 집을 지을 거예요. ghast가 보이는 거로. 일단 재료 갖고 올게요. 자, 준비물은 일단 유리판, 수많은 유리판과 유리인데 지금 유리 안 갖고 와서 인벤토리 없어서 일단 여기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게 파시하우스 이 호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유리하우스. 여긴 또 제 집을 여기 한번 지었는데 이건 어? 지금 여기 힘들게 지금 유리를 저기서 구해가지고 힘들게 했거든요. 그래서 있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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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면 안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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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여기 네 칸 올려줄 거예요. 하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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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벌써 다 썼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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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오케이. 아, 어. 일단 이건 다 됐고, 이제 천장만 돌려주면 되거든요. 자, 가자. 멀리서 보니까 느낌 있네. 오, 잠시만. 아, 아니. 올라가. 오케이. 그리고 제가 저기 가보니까 여기 벌집이 있더라고요. 저기, 저기, 저기. 그래서 저거 벌집 하우스 싹 훔쳐가서 지, 하우스를 따로 지어주고, 그 다음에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고 할 겁니다. 아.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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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되는데, 일단 문을 달아줘야 돼요, 문. 문 한, 여기쯤? 여기쯤? 이렇게. 문을 여기 뚫고, 여기 뚫고, 하나는 이거 설, 아, 아, 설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문이, 한, 전투색 유리로, 문이 이만한가? 어, 그래, 여기 뚫고, 설치. 이거 깨고, 설치. 이거 깨고, 설치. 이거 깨고, 아, 아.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해야지. 응? 깨고, 또 이거 캐고 설치. 설, 설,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설치. 자, 이러면 됐거든요. 일단 자고 일어나서 내일, 내일, 내일 문을 달아주도록 합시다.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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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와우. 여기 이제 자, 옮깁시다. 어, 뭐야, 안 먹어졌네. 자, 옮겨. 이거 언제 다 옮기니? 일단 침대. 아, 이거 하나하나씩 옮기면 안 돼. 옮기고 대장장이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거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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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오케이. 난 거기서 상자 만들어야 하는데. 음, 고대전에 지금, 아, 맞다. 고대전에 두 개를 더 캤거든요. 그래서 이제 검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검을 만들 거고요. 네더라이트 검. 인챈트도 하고 막 할 겁니다. 또 침대는 한 여기쯤? 여기쯤이 좋겠고, 또 여기 제작대. 아, 음, 대장장이 제일 없대. 지도. 아, 이거 반대로 하자. 바로 놓고 제작대 리본 설정하고, 이제 상자 가져와야 되는데, 어, 가자. 자, 이렇게 정리가 다 됐고요. 이렇게 정리가 다 됐어요. 자, 우리는 뭘 한다? 인챈트를 한다. 일단 여기 많거든요. 포로 챙기고, 이거 챙기고, 화염, 생선. 이 격판이 철퇴하는 건데 왜 있지? 약탈. 오, 가벼운 착지도 있었어. 일단 넣어놓고, 생손, 포, 내구성, 강타호. 내구성. 자, 우리는 이 모루에 이거 넣고 강타호를 붙일 겁니다. 이거 넣고 약탈을 붙일 겁니다.
어, 내구성을 붙일 겁니다. 이거 완전 사기예요. 이거 넣고 효율을 붙일 겁니다. 도끼 넣고 효율을 붙일 겁니다. 곡괭이 넣고 삼손을 붙일 겁니다. 자, 하면은 자, 이, 이게 이게 효율로 일단 곡괭이를 이렇게 챙기고 효율로 삽, 힘 내구성을 이거지. 바꿔 끼기. 자, 오늘은 이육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 했고요. 강타 오이 약탈이 내구성 삼. 좋아. 이게 나. 삼손. 어? 이걸로 벌, 벌, 꿀벌집 한번 캐볼까요? 꿀벌집 저기 있거든요. 자, 오늘 조금만 캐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꿀벌집 칩스. 아, 맞다. 밤에 캐야 되지? 아, 그러면 이 검에다 netherite를 한번 붙여봅시다. 아마 다음은, 아, 뭐야. 다음은 이제 갑옷에다 인챈트를 붙이고 레벨업 좀 한 다음에 갑옷에다 인챈트를 붙일 거예요. 대산에스. 아, 맞다. 석탄. 고대전에 굽시다. 자, 오케이. 금주개. 야, 나 금 없니? 금 저기 상자에 있나? 일단 저기 가봅시다. 아, 잠시만. 여기다 붙여버리면 어떡해. 아, 아. 금이 없니? 응? 그럼 왜 이렇게 없지? 다음에, 다음에는 평판 한번 만들어보고. 어, 쟤 너무한데? 네? 쟤 너무한데? 야, 요것만 캘게. 어?
응? 삼성 곡괭이로? 다 캤는데? 오, 꿀벌지. 아, 꿀벌 한 마리 들어가 있는 애. 자, 새로운 거 맛볼래? 강타 뭐야? 두방 그 점프 타면 한방 컷이라는데. 오! 겁나 세네? 이름은 네더라이트 강타. 너네 한방 컷 당하고 싶다고? 아, 한방 컷 못했는데. 자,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이 검을 네더라이트로 맞추고 이 검을 네더라이트로 맞추고 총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